효민사와 신메뉴 편입니다. 짱셔요라는 젤리하고 협업을 했대요. 엠지세대들 사이에서 상당히 또 인기를 받고 있는 젤리 종류인데요. 요거랑 협업을 해서 두 가지 버전 사와 하이볼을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. 생레몬 하이볼 버전이고요. 도수는 사 도하고 칠 도입니다. 짱셔요하고 짱셔요. 자, 요갬성. 와, 진짜 시다. 와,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도수가 문제가 아니고 시큼한 정도인 것 같은데, 아, 존나 시네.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와, 쇼! <coughs> 이거 진짜 쇼! 이래서 아무도 리뷰 안 한 건가? 나오자마자. 생레몬. 와, 하, 진짜 또 발췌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아, 씨발 진짜.